안녕하십니까. 라이더님들의 목소리를 듣고 답변해드리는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댓글에서 가장 많이 달렸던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위치정보 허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정보 수집은 더 정확한 배차, 안정적인 배달을 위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수집된 위치정보는 효율적인 배차와 고객 안내를 위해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 많은 라이더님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건 배차 정확도와 앱 안정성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앱 사용 중으로 허용 시 앱을 잠깐 다른 화면으로 넘기거나 화면이 꺼졌을 경우 위치 정보가 수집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럴 경우 시스템에서 라이더님들의 위치 정보를 수집할 수 없어 배차가 누락되거나 잘못된 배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항상 허용으로 설정하게 되면 백그라운드 상태에서도 위치 정보가 수집되어 배차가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기종에 따라 앱을 자동으로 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항상 허용으로 설정 시 이런 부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운행 시작을 눌러야 위치 정보가 수집되고 운행 종료나 앱을 완전히 닫을 경우 위치 정보가 수집되지 않습니다. 저도 고객으로서 음식을 주문하면 라이더님들이 어디 계시지? 라고 항상 보고 있는데 배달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려는 것이지 개인정보를 수집하기 위함은 아닙니다. 앞으로도 라이더님들이 안심하고 배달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야기도 정말 댓글에서 많이 달린 이야기인데요. 바로 명의도용 이야기입니다. 타인의 명의를 사용해서 배달을 하는 건 단순히 정책 위반뿐 아니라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사문서 위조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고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명의자, 명의도용자에게 모두 큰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계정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는 행위 또한 정책상 위반 사안이며 개인정보보호법과 주민등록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배민커넥트에서는 안전하고 건전한 배달 문화를 위해 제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보센터를 통해 청소년 배달, 명의도용 등 다양한 정책 위반 사례를 신속하게 제보받고 있으며 관리 절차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라이더님, 고객, 우리 모두를 위해 꼭 본인 명의로 안전하게 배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라이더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셨던 두 가지 주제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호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